건강 모임의 심순자입니다.
저는 건강 모임의 회원입니다. 매미라고 하고 이름은 이금순입니다.
건강 모임에 나오게 된 서삼순, 서삼순입니다.
저는 망원동에서 산 김순덕입니다.
어, 늙은 사람들은 건강이 최고잖아. 최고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우리는 다른 데는 자리가 없어서 놀고 싶어도 못 오잖아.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어서 여기서 또 이렇게 해주고 싶어서 하시고 그런 게 이제 이렇게 좋은 자리 주고 하는데 우리가 어디다 하자 그래갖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좋은 자리를 와서 운동한다고 하면 그 기분이 너무 좋아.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이 시간이라도 같이 얘기하고 웃고 이런 토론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생각을 항상 그런 생각을 먹어요.
나이 노인들한테는 참 좋습니다. 운동도 되고 체조도 가르쳐주고 하니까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고 이게 좋습니다.
그러면 종일 그 테레비 보고 노인들은 그거 알죠. 웃을 일이 하나도 없는 거야, 집에서 뭐. 그래도 나와서 한 시간이라도 웃고 떠들고 놀고 또 그다음에 또 우리 저 건강 체조도 조금 배워가면서, 그러니까 건강 모임에서 조금씩 움직이면 움직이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참 힐링도 얻어가죠. 너무 좋은 거지. 어서 코로나가 지나가서 많은 인원이 모여서 음. 그렇게 어울려서 놀고 동네도 한 바퀴 돌고 가까운 호수도 구경하고 고기 노는 것들도 보고 빵구쟁이 가져가서 고기를 밥 주면 얼마나 <laughs> 오면 또 그것도 한참 웃고 재밌고 그런 일이 있는데 어, 지금 많이 아쉬운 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는 거죠. 우리 팀은 어, 대체적으로 고령 노인들이 많으셔서 어, 전에는 참 한 열 명 이상 모여가지고 활발하게 운동을 잘 했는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소규모 아주 그냥 네다섯 명, 근데 요즘은 뭐 둘이 아니면 서이라고 그러니까 자꾸 겁도 나고 그래서 모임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요.
전 아침으로 이제 나가서 운동을 해요. 한강에도 갔다 오고 공원도 한 바퀴 돌고 들어올 때도 있고 한 시간씩은 꼭 꼬박꼬박 댕겨요. 요새는 너무 더워가지고 쓰러지고 막 그래요. 한, 한 주일을 못 나갔어요.
어, 어. 다시. 주먹 배웠습니다.
어,
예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성산복지관의 순이와 얼룩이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건강동행 주민분들과 체조를 배워보려고 해요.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체조를 배워볼 노래 제목은 뭔가요?
웃지 마세요.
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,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.
선생님들, 저희 오늘 같이 체조 배워봤는데 어떠셨어요?
좋았어요.
손짓살 다르고 노는 것 같았네. <laughs> 어디서 나오는 거야? 뭐 어디서 나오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카톡이야. 우리 그냥 우리 사진 찍어서. 우리 동네만, 우리 동네만 나오는 거, 우리 동네만.
하나, 둘, 셋.
주민의 화이팅!